야, 신병, 심심한데 훈련소 때 있었던 일 좀 이야기하면 안 되냐? 네, 알겠습니다. 그, 그때는 제가 훈련소에서 사격을 할 때였고, 지금으로부터 불과 한 삼 주 전 일이었. 탄알집 장전. 탄알집 장전! 노리쇠 후퇴고정. 네? 후퇴하라고. 네, 알겠습니다. 야, 어디가? 저기 뒤에 있는 게 노리쇠 아닙니까? 빨리 여기로 와. 어? 이어플러그 떨어졌다. 훈련병 동작 그만! 신병 동작 그만! 정말 수고했어. 감사합니다. 조교야, 수고했다!